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서 농업연구사로 일하고 있는 범혜랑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장미 육종, 장미 재배 관리를 담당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그 스마트팜이 구비된 온실에서 장미 육종 재배를 하고 있는 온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잡징검다리 굳잡팀입니다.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요.
저희는 전라북도에서는 그 도지사가 내민 공약인 삼락농정을 가지고 전라북도에 필요한 농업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농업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농업기술원에는 어떠한 직업군을 가진 분들이 계시는지 설명해 주세요.
기술원에는 일단 크게 지도사분, 연구사분, 그리고 그 이 두 개의 직업군을 보조해주는 행정직 이렇게 크게 세 분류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도사는 연구사들이 이제 개발했던 기술을 가지고 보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하고 계시고, 연구사들은 실제적으로 농민들이 농사 일에 할 때 필요한 기술이나 이런 걸 개발하는 그런 직군이고, 행정직은 저희가 이제 부족한 부분인 행정 역할을 하는 그런 직업군으로 농업기술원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직업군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직업군은 혹시 조직적으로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활동하는지 알려주세요.
저희 연구사들은 거의 개별적으로 다들 맡은 업무가 다 따로 있어서 크게 조직적으로 활동은 하진 않고 대부분이 이제 개인적으로 농가에 가서 뭐 이런 기술이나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혹은 그 민원이나 이런 거가 들어오면 현장으로 가가지고 직접 해결해주고 이렇게 하는 시스템이어서 거의 개별적으로 움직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직업을 가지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일단 저는 원래 그 농대를 나왔지만 사실 맨 처음에는 물리학과를 들어갔어요. 그래서 중간에 물리학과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여기는 이제 미래에 대한 꿈 <laughs> 사실 그게 좀 부족하고 전공을 살리기에는 엄청 힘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전과를 결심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찾던 와중에 원예학과라는 곳을 알게 돼가지고 전과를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석사 과정을 밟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흥청에 있으면서 산학연 연계를 해서 석사를 해보았더니 거기에서 연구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고 이런 기초 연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훗날에 저희가 필요한 이제 미래 식량 자원이나 이런 걸 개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구를 하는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됐어요.
음, 그러면 이제 하루 일과와 대략적인 한 해 동안의 업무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하루 일과는 여긴 온실이다 보니까 사계절 내내 돌아가요. 그래서 사실 장미가 한 4번 정도 재배가 돼요. 수확을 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있어서 항상 수시로 와서 확인을 하고 이 장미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 거의 이런 그 하루 일과를 거치게 되고, 그리고 제가 장미 육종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 패턴을 보면 이제 교배를 하고 그 종자를 받아서 이제 다음에 이제 그 씨를 뿌려서 실생 계통들이 잘 자라고 있는, 잘 그 확인이 되면 이제 또 선발을 해가지고 계속 그 재배하는 그런 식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올해 새롭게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 육종해오던 업무를 다시 이제, 왜냐면 꽃 같은 경우는 너무 기호도가 천차만별이었고 그 트렌드가 쉽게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에 맞는 육종 목표도 바뀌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좀 그거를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 따로 공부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일단은 공무원이고 시험에 합격하는 게 먼저니까, 네. 똑같이 공무원 시험처럼 여기는 따로 그 영어 시험이 없어요. 이건 그 경력직 채용이어가지고 따로 그게 없어서 과목 3개만 보면 되고, 그리고 사실상 종자기사 자격증이 제일 큰 그 점수로 차지해가지고 기사 자격증이 있으면 좋고, 컴퓨터 자격증은 솔직히 그냥 참고 정도? 네. 그래서 그 정도는 필요하고.
네. 그럼 농대에서 배우는 과목 중에 도움이 될 만한 과목이 있나요?
사실 공통적인 과목이 재배학이다 보니까 재배학은 저는 정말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사실 교수님 수업만으로도 충분히 이 시험에 이제 커버가 될 정도로 저는 꽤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럼 이 직업군으로 진출하기 위한 관련된 학과는 어디가 있을까요?
관련된 학과는 대부분의 농대 계열이면 다 올 수 있는, 딱히 그 제한이 없기 때문에 농대만 나와도 되고 자연대도 나오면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그 제한을 두진 않아요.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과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힘들었던 점.
<laughs>
<laughs> 사실 농대를 나왔다고 해도 이게 재배를 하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사실 여긴 거의 다 재배 위주여서 저는 아무래도 그 실험실 생활을 분자워기나 실험실 안에서 할 수 있는 그 연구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와서 재배하는데 솔직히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시험구 배치라든지 뭐 이걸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그 실험 방법을 해서 얘가 그 어떤 생리가 달라지는지 이런 거를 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이 좀 힘들긴 했었지만 그래도 이제 계신 선배님들이 있으니까 이제 물어물어서 그런 식으로 해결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음. 이 직업의 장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단점. 장점은 <laughs> 어, 장점은 일단 정말 그 재배 쪽이나 그리고 이 뭐지? 농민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거를 내가 해준다라기보다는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그 도움이 되는 그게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단점이라 하면 아무래도 소규모 그 기관이다 보니까 해야 할 일, 행정 일들이 정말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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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로지 내 연구에만 좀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게 조금 떨어진다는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언제 느끼셨는지.
보람. <laughs> 어, 사실 그 저는 화해 오기 전에 채소, 아열대 채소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채소를 할 때 그 농가에 가가지고 현지 시험을 하는 그 경우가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농가분들은 그러니까 체크 그 뭐 생산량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한다고 해도 딱 수치화 시켜서 확인이 아니라 뭐 오늘은 뭐가 몇 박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같이 연구를 하면서 어떤 건 수량이 이만큼 나왔고 이만큼 나왔고 이런 걸 이제 데이터화해서 보여드리니까 본인들이 생각한 게 맞았지만 실제로 이거를 데이터화할 수 있는 게 부족해가지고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들었을 때 좀 뿌듯하고 좋았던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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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이 직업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직무 역량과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직무 역량?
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여기는 정말 많은 일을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뭐 전기를 누가 막 봐주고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어쨌든 누구의 도움을 빌려서건 그냥 내 스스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만 있으면 사실 못할 일도 없기 때문에 그냥 조금 두려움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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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직업의 안정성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농업은 사실상 저희 먹거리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정말 안정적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공무원이다 보니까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계속 네, 안정적인 <laughs> 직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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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의 강도는 어느 정도인지.
일의 강도는 그러니까 본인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본인이 정말 이게 그 농가에 필요하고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다 하게 되면 한없이 많아지는 거고, 그래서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근데 사실 육종을 하다 보면 이 품종을 개발했다고 한들 보급이 안 되면 사실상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보급도 같이 연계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일의 강도가 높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대략적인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laughs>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저희 호봉제여가지고 거의 연구사 같은 경우는 거의 끝에 말, 그 거의 한 20 몇 호봉까지 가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400만 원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천차만별이에요.
음, 아, 음,
1호봉은 200만 원 미만이지만 갈수록 올라가는 그런 체계여서 그래도 따지고 보면 3천만 원 이상은 되지 않을까, 평균적으로.
음, 음, 음. 현재 농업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되게 뉴스나 이런 데에서도 기후변화, 기후변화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어서, 그에 맞는 뭐 기술 개발이라든지, 왜냐면 기후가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심지어 감귤이 전북 지역에서도 재배되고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기후변화나 또 그리고 기후변화를 따라서 이제 편리성이 우선시 되는 시대가 됐잖아요.
음,
그래서 스마트팜이 이제 훨씬 더 많이 개발이 되지 않을까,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하고.
음, 음. 그렇다면 지금 농업기술원에서도 스마트팜 기술이 사용되고 있는가요?
네. 지금 거의 대부분 지어진 온실이나 그런데 딸기 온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현재 여기 장미, 제가 맡고 있는 장미 파트에서도 현재 그 스마트팜 온실을 가지고 양액이라든지 유동팬, 미스트 이런 거를 그 적정, 그 설정을 해두고 그 설정에 맞게 하는 시스템으로 하고 있어요.
음, 그럼 농산업 분야에 홍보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요.
아, 홍보. <laughs> 사실 요즘에는 다 각 기관마다 홍보 그런 유튜브라든지 그런 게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기술원도 지금 그 유튜버를 활용해서 많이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시리즈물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그 방송 그 교육 같은 거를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놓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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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농민이나 청년 농업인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지원 프로그램이 있나요?
그거는 사실 지도국에서 더 많이 하는 부분이어서, 네, 아마 교육도 많이 오시고, 교육 프로그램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많은 이제 농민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이 와가지고 교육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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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마지막으로 농산업 관련 학과를 진학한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음, 일단 왔으면 정말 농업은 이 연구뿐만이 아니더라도 농사를 짓는다든지 정말 갈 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사실 이 농업이라는 게 먹거리랑 되게 관련되다 보니까 저희가 의식주 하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사실 정말 필요한 그거라고 생각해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그, 뭐라고 했지? 나의 <laughs> 뭐지?
음,
어, 맞아요. 나의 적성이 정말 막 밖에서 활동적이고 이런 일을 할 수 있다 하면 정말 그 길에 맞게끔 정말 많은 분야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너무 한정적으로만 저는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laughs> 네.
아, 네. 그럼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